앞서 램프의 점등과 소등을 제어하는 전기 시퀀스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PLC를 통해서 좀더 손쉽게 각 램프 점등을 제어하고 또한 각각의 셀렉터 스위치를 통해 램프의 점등 및 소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구성처럼 제어 박스에는 PLC가 있습니다. 우측으로 리미트 스위치 LS가 있고 각각 램프 및 셀렉터 스위치가 있습니다. 앞서 전기 시퀀스에서처럼 리미트 스위치 LS 입력이 있을 경우 모든 램프가 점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각 개별 셀렉터 스위치에 의해서 점등과 소등을 제어하게 됩니다. PLC 의 입력과 출력은 입출력 구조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뮬레이터 동작을 시작하겠습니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LS 입력 on SS1 입력 on SS1 입력 off SS2 입력 on SS2 입력 off SS3 입력 on SS3 입력 off SS1 입력 on SS1 입력 off SS2 입력 on SS2 입력 off SS3 입력 on SS3 입력 off SS1 입력 on SS3 입력 on LS 입력 off LS 입력 on SS1 입력 off SS3 입력 off SS2 입력 on SS2 입력 off LS 입력 off SS1 입력 on SS2 입력 on SS3 입력 on LS 입력 on SS1 입력 off SS2 입력 off SS3 입력 off LS 입력 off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우리는 앞서 전기 시퀀스에서는 릴레이를 통해서 두 개의 램프를 제어해 보았습니다. 관련 영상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3개의 램프를 PLC를 통해 손쉽게 제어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한 조명 또는 전등공사에 있어서 활용할 수 있는 구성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